예약 접수는 무용지물에. <laughs> 이 예약이 좀, 어, 좀 빡세요. 빡세, 빡세, 빡세요. 감사합니다. 특별교통수단 접수 예약 앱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남도 교통정책과 택시 서비스 담당의 김혜지라고 합니다. 특별교통수단 접수 예약 앱 도입하고 바우처 택시 도입 지원 기반 조성을 했습니다. 특별교통수단을 이용을 할 때 특별교통수단 콜센터로 전화 연결을 하게 되는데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콜센터로 전화 연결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앱을 이용해서도 이제 접수 예약을 할 수 있게 올해 팔월에 배포를 했고 두 달 정도 됐는데 앱 리뷰를 보면 조금 이제 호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약 앱은 접수 예약만 되는 것은 아니고 접수 신청한 내역, 본인 앞에 얼마나 대기자가 있는지, 그리고 자주 가는 경로 설정 등 편의 기능을 이제 구비를 했고요. 뒤이어 들어올 바우처 택시도 같은 앱으로 배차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기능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바우처 택시라는 것은 일반 택시를 특별교통수단 요금에 준하게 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휠체어를 이용하지 않는 교통약자분들도 많으세요. 가령 뭐 시각장애인분들이나 임산부도 있을 거고요. 전체 이용 건수 중에서 휠체어를 이용하지 않는 이용자 수가 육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기 때문에 휠체어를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을 위한 차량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시되고 있는 대기시간이 너무 길다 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많은 이해 당사자들이 생기잖아요. 뭐 시군도 있을 거고 저희 도도 있고 그리고 장애인 단체도 있, 있고 운송수단 뭐 업체도 같이 있기 때문에 각자가 바라는 게 다양하다 보니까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사실은 조금 어려웠고 편하네요. 옛날처럼 일일이 대기자 순번을 기다리지 않고 전화를 안 하고 한 분에 볼 수 있으니 좋습니다. 네, 이게 제 마음을 울렸던 <laughs> 댓글입니다. 저 같은 청각장애인에게는 너무 편하고 좋은 어플이에요. 근데 최근에 계속 등록기기가 다르다고 안 되네요. 아, 요거는 민원 전화 들어왔던 건입니다. 업체랑 얘기를 하셔가지고 조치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사 점 삼 점이요. 아, 준수하죠. 아주. 천 회 이상 다운로드라고 하니까 아주 감사합니다. 특별교통수단 접수 예약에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조금만 제가 뭐 일을 더 하게 되면 이분들이 편한 거를 느낄 수 있구나, 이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서 기억에 남고 조금 보람이 있었고요. 개발을 해놓은 앱이긴 하지만 개선을 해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앱 리뷰에 조금 더 많이 남겨주시면 이제 저희 콜센터하고 뭐 개발 업체하고 협력을 해서 조금 더 나은 앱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약자의 범위가 법상으로 봤을 때 되게 넓어요. 뭐 어린이, 영유아, 뭐 임산부, 노인, 뭐 장애인 되게 다양하거든요. 우리도 교통약자가 될 수도 있고 이미 교통약자일 수도 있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혜자가 되면 어떤 식으로 일이 이루어지면 좋겠구나 하는 거를 한 번 더 생각하면서 <laughs> 일을 하겠습니다. 혁신이란 필요한 일을 하는 것.